국토부가 그동안 층간소음을 막겠다며 표준 바닥 구조니 사전인증 제도니 하는 기준을 도입하고 슬래브 두께를 여러 차례 바꿨음에도 결국 층간소음을 잡지는 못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층간소음을 방지하는 남자 소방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층간소음 기준 미달 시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의 처벌 규정이 있음에도 처벌이 불가하다는 국토부의 미흡하고 무책임한 대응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약 삼십 년이라는 세월을 보내며 층간소음에 관련된 수많은 제도 개선을 거치고 엄청난 비용까지 투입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도대체 왜 층간소음 문제가 줄어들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공유하고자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층간소음을 막기 위한 사후 인증제 도입과 주택법 등 관련 규정을 개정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개정 조치에도 지금까지 사전 인증제를 유지, 관리해온 정부에 대한 책임론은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삼십 년 전인 천구백구십일 년 층간소음 저감 관련 제도가 처음 도입된 이후 지금까지 수많은 제도 개선이 있었고 막대한 비용까지 투입이 됐었습니다. 그런데 왜 아직 층간소음 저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지 너무나도 답답합니다. 사실 이번 사후 인증제 도입과 주택법 개정도 국토교통부가 층간소음 저감을 위해 스스로 시작한 게 아니라 외부기관인 감사원 감사 결과로 인해 시작됐다는 점에서 정부 및 관련 기관의 반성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번만큼은 층간소음 문제 해결을 위한 실효성 있는 제도 개선이 되길 바라는 마음이 정말 간절합니다. 그동안 국내 층간소음 제도는 저희가 이해할 수 없을 정도로 수많은 변화를 거쳐왔다고 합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아파트 층간소음 저감 제도가 도입된 시기는 일기 신도시가 개발되던 시점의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정부는 주택건설 기준 규정이란 새로운 기준을 제정하면서 각 층간 바닥 충격음을 충분히 차단할 수 있는 구조로 시공해야 한다는 내용을 삽입해 우리 국민들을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규정은 지켜지지 않았고 이후 신도시 입주 아파트 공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면서 층간소음 문제가 큰 사회 문제로 부각됐습니다. 이천삼 년 사월에는 주택건설 규정 개정을 통해 바닥 충격음 차단 최소화 성능 기준을 도입해 그동안의 모호한 기준이 아닌 경량, 중량 충격음 오십팔 데시벨 이하라는 소음 기준이 최초로 도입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은 이천사 년 삼월에 바닥 충격음 관리 기준을 제정해 경량 충격음 차단을 위해 슬래브 두께 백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표준 바닥 구조를 시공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듬해인 이천오 년 유월에는 바닥 충격음 관리 기준을 다시 개정해 중량 충격음도 측정 대상에 포함하는 표준 바닥 구조도 도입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 오월에는 주택건설 기준 규정을 통해 표준 바닥 구조와 인정 바닥 구조를 통합해 슬래브 두께를 이백십 밀리미터로 강화했습니다. 이어 같은 해 시월에는 임팩트볼 방식을 도입했다가 이 년 뒤인 이천십오 년 시월 감사원 지적을 받아 임팩트볼 방식을 철회시키는 오락가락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문제는 이처럼 수많은 제도 개선이 있었지만 층간소음 상황은 좀처럼 나아지지 않았고 층간소음 민원은 훨씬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웃사이 센터 민원 집계 결과를 보면 이천십이 년에 최초로 층간소음 민원을 집계한 이후 지속적으로 관련한 민원이 증가하다가 코로나십구 발생 후 급증했습니다. 그동안 층간소음에 대응하는 정부의 답변은 건설사의 문제가 아닌 입주자의 생활 태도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해결 방법으로 슬리퍼를 신고 다녀라, 의자 다리에 소음 방지 양말을 씌워라, 충격 방지 매트를 깔아라는 식의 내용이었습니다. 국토부가 그동안 층간소음을 막겠다며 표준 바닥 구조니 사전 인증 제도니 하는 기준을 도입하고 슬래브 두께를 여러 차례 바꿨음에도 결국 층간소음을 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해결 방법은 고작 슬리퍼와 이웃 간의 배려였습니다. 국민들에게 절망감만 안겨온 이런 정부 정책들과 제시했던 해결 방법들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인지 저는 묻고 싶습니다. 이런 현실을 보면서도 반성은커녕 또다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그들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 관계부처 담당자들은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동안의 수많은 정책들이 입주자와 국민을 위한 정책이 아니라 오직 건설사들의 면피를 위한 도구로 사용된 것이 아닌지 저는 의심스럽습니다. 한 예로 중량 충격음 측정 방식인 백머신 대신 칠 년 전 감사원 지적을 받고 폐기됐던 임팩트볼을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사일 다시 부활시켰습니다. 물론 측정 방식 교체 이유가 있었겠지만 두 가지 측정 방식을 하든 어떤 방식을 하든 상관없습니다. 상식적으로 더 엄격하게 관리를 해도 모자랄 판에 그렇지 못하는 국토부 제도와 방향성을 보면 당분간 층간소음 탈출은 힘들 것으로 저는 판단합니다. 임팩트볼과 백머신에 관한 내용은 곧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은 층간소음 저감을 위한 조건을 더 강화해도 모자라는데 왜 입주자 편을 들지 않고 건설사를 위한 정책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국민들이 겪은 불편과 고통을 보면서 정말 부끄럽지 않은지 묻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건설사들이 줄줄이 내놓고 있는 바닥 구조의 신기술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층간소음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나 댓글로 사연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의 사연을 토대로 영상으로 제작해 층간소음의 대응과 해결 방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층간소음TV 소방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